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인플루언서이자 예술가 신진작가로 활동하고 있기도 하고 성신여자대학교 2학번으로 재학 중인 정유진 작가입니다. 다양한 재료들을 사용해서 좀 도전적이고 실험적인 작품들을 좀 제작해보고 있습니다. 또한 제 작품들은 주로 제 10대 때 있던 우울증 이야기와 해외 생활에서 겪었던 일, 그리고 제가 최근에 키우던 반려동물 햄스터 땅콩이에 대한 스토리를 담아 작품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네 번째 전시 이 도시 이 서울에서는 제가 세잎클로버 행복이라는 작품을 제출했는데요. 그 작품의 의미는 세잎클로버는 행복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고 그 꽃말이 마음에 들기도 하고 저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 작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래 3분의 2는 주로 회색, 검정, 주황을 사용해서 제 어두운 우울증 시기를 표현해봤고, 그리고 그 위에 3분의 1은 다양한 파스텔 톤의 색감들을 사용해서 흘러내리는 듯한 표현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우울증을 2년 동안 겪었는데 그때 약물치료와 심리상담 치료를 2년 넘게 해왔지만 딱히 효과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와서 입시를 시작하면서 햄스터 땅콩이를 키우게 되었는데요. 그때 제 햄스터 땅콩이는 저에게 우울증 치료제였습니다. 예전에 힘들었던 우울증 시기를 그 햄스터와 같이 있던 추억들로 겹겹이 쌓여서 잊혀가는 그런 상황을 세잎클로버로 표현해봤습니다. 제가 처음에 작품 활동 시작한 게 2012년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때 처음 공모전을 나가서 동상을 수상했고 그 이후로도 현재까지 계속 꾸준히 공모전과 단체전, 개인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대학생이자 인플루언서이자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데 금전적인 문제가 항상 있더라고요. 대학 생활하면서 비용도 많이 들지만 작가 활동하면서 공모전을 하나 나가도 최소 한 12만 원씩은 들다 보니까 재료비도 문제인데 참가비나 그런 운송적인 거 아니면 도록비 이런 비용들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부담이 되고 참여하기가 좀 망설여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가끔씩 문화재단이나 서울시에서 이렇게 후원을 받아서 진행하고 있지만 완전 신진예술가들은 이런 후원을 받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비용적인 문제들이 조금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좋은 전시 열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번 두 번째 전시에서 도슨트로도 활동했는데 이번에 조금 힘든 분들도 많이 만나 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단체가 꼭 좀 더 알려지고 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해외에 살다가 왔거든요. 그렇다 보니 해외랑 다르게 서울은 지원 사업 이런 게 많아서 좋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신진예술가한테 지원하는 게 적은 것 같아서 조금 더 많은 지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직 신진예술가이지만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다양한 작품들을 제작해 보겠습니다.